천주부모에게 필요한 것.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 기쁨입니다. 기쁨을 누리시고자 인간과 세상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은 홀로 느낄 수 없습니다. 기쁨을 누리시려면 반드시 대상 혹은 짝이 필요합니다. 주체와 대상이 서로 상대 기준을 이루어 주고받을 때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기쁨은 사랑을 주고받을 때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대상으로 지으시고 그 대상과 더불어 무한한 사랑을 주고받으면서 영원히 기쁨을 누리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창조 목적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창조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첫 인간 조상으로 일남일녀를 지으셨으니 성서에서는 이들을 아담과 해와라고 부릅니다. 그 아담과 해와가 하나님의 완전한 기쁨의 대상이 되어 사랑을 주고받으며 선한 자녀를 번식했더라면 그 가정이 확대되어 사회가 되고 그 사회가 발전하여 국가가 되며 그 국가는 세계로 발전되어 지구에 아담의 일족으로 충만하고 이 땅 위에는 하나님의 선과 사랑을 완성한 기쁨의 세계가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 세계를 지상 천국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창조했느냐? 자극적이요 충동적인 사랑을 느끼기 위해서 창조했습니다. 사람만 결혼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연도 결혼식을 합니다. 우레가 나는 것이 공기와 공기끼리 부딪혀서 나요? 무슨 돌이 부딪혀서 나요? 이야, 그거 얼마나 신기해요. 검은 구름 가운데서 와르릉 하면 천지가 진동하고 야단입니다. 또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번개가 번쩍하는 것입니다. 공기와 공기가 번개를 유치할 수 있고 소리를 낼 수 있어요. 그게 전기의 장난입니다. 사랑의 힘과 마찬가지입니다. 전기가 장난할 때, 우레가 날 때는 무섭지요. 위에서부터 내려오다가 옆으로 호로록 가는 것입니다. 이 땅이 어스가 되기 때문에 땅을 찾아 내려오게 돼 있지 거꾸로 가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 것을 다 알고 보면 자연의 결혼식을 하는구만. 그럽니다.
사랑은 혼자서 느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눈에도 안 보이지만 사랑 자체가 혼자서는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느낄 수 있게 돼 있지만 상대가 없으면 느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도 사랑의 본체이지만 상대적인 존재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니까 절대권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이 그것을 만드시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실체, 사랑의 실체 상대를 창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지만 사랑의 보이지 않는 실체를 상대적으로 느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상대적인 존재를 만나지 않으면 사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랑이 나타나지 않으면 상대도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몸과 마음이 하나 되게 될 때는 충격을 못 느낍니다. 심적 고통이라든가 육적 고통을 느끼지만 몸과 마음이 하나 되게 될 때는 수평 위에 있어가지고 원만한 기쁨을 느낍니다. 그런 중화적 존재로 계시고 격에서는 남성격, 인격적 신이 되기 위해서 남성격으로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래 속성을 중심 삼은 존재의 실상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보이지 않는 중화적 존재, 보이지 않는 남성격 주체가 어떻게 자극을 느끼느냐? 보이지 않는 것끼리 화합하는 것을 갈라가지고 실체를 창조하기 위한 것이 아담 해와입니다. 그러면 이성성상의 중화적 존재를 누구 앞에 전수해 주느냐? 아담 앞에 전수해 줍니다. 완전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이성성상의 중화적 성품을 투입하고 격에서는 남성격을 투입하는 것입니다. 왜 남성격을 투입해야 되느냐? 생명의 출발이 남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을 수 있는 주체의 남성격을 이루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실체를 가지고 투입해 만든 것이 아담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커 나왔습니다. 아담 해와를 지을 때까지는 다 커가지고 한 바퀴를 다 돌아가지고 우주를 포괄할 수 있는 자리에 들어왔기 때문에 지은 것입니다. 무형인 하나님은 실체 대상권과 관계를 맺지 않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무형세계의 중심은 종적이므로 한 점밖에 없기 때문에 번식할 수 없습니다. 영계에 가서는 번식을 못합니다. 하나님은 실체권을 연결시켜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원리의 총론을 중심 삼고 볼 때 하나님은 어떤 존재로 계시느냐? 이성성상의 중화적 존재로 계시고 격의에서는 남성격을 갖춘 존재라고 했습니다. 그건 위대한 말입니다. 하나님이 이성성상의 중화적 존재로서 몸 마음이 하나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 삼고 쌍태와 마찬가지입니다. 참사랑을 중심 삼고 뼈와 가죽같이 된 것입니다. 뼈가 있으면 반드시 가죽이 생기는데 뼈에는 기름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연골 같은 것이 연결돼서 모든 것이 연결될 수 있는 경계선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뼈와 같은 하나님의 무형의 실체, 마음적 기준과 가죽과 같은 것을 포괄해 가지고 비로소 참사랑을 중심 삼고 하나님이 시작서부터 하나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복중의 어린아이로 비유한다면 아버지와 어머니의 정자와 난자가 하나 되어 가지고 아버지의 정자는 뼈가 되고 어머니의 난자는 가죽이 돼서 어머니의 자궁에 들어가서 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보이지 않는 세계에 있어서 무형의 존재를 중심 삼고 참사랑의 길을 닦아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성성상의 중화적 존재요, 격의에서는 남성격 주체라고 했습니다. 무형의 신이 이성성상의 중화적 존재로 되어 있는데 이성성상 자체가 체를 입기 위해서 남성격 주체를 중심 삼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모양을 보이게 해가지고 아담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뼈와 같은 것이요, 해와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몸뚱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단계 낮아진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난 것이 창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주체냐? 보이지 않는 것이 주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이성성상의 중화적 존재가 하나 안 되면 안 됩니다. 여자와 여자끼리에 있어서 자기가 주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무형의 주체 대상의 상대적 중화적 존재로서 중화, 화에서 하나 되는 것이요, 격의에서 하나님 자신은 뼈입니다. 무형의 하나님이 체를 입지 않으면 상대가 없기 때문에 체를 만들기 시작한 것이 창조였다 이겁니다. 뼈가 있어야 되고 살이 있어야 되고 가죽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소생장성 완성이다 이겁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대상의 관계로 지었는데 무형의 신으로서는 그 주인이 될 도리가 없습니다.
영계에서는 천주 부모입니다. 하늘나라의 집, 보이지 않는 세계의 집 가운데 주인으로 되어 있지만 그런 주인으로서는 사랑이라는 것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담 해와를 짓기 전까지 이성성상의 중화적 존재의 그 마음된 것을 영계의 하나님이 아담에게 집어넣어 가지고 창조했는데 창조 목적이 뭐냐 하면 채를 쓰기 위한 것입니다. 채가 필요하니 채를 써야 됩니다. 채가 없으면 평면적으로 주고받을 수 없고 마음도 채가 있어가지고 상하와 전후 좌우로 한꺼번에 주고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채를 입게 하려고 무형에서 이성성상의 중화적 존재를 그냥 그대로 아담에게 집어넣었는데 아담 혼자면 안 됩니다. 아담의 갈빗대를 빼가지고 여자를 탄생시킨 것이 정에서 분이 된 것입니다. 정반합이 아니라 정분합입니다. 공산주의의 논리는 정반합의 논리를 말하지만 이건 정분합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신비스러운 경험을 못해서 그렇지 계시를 받고 깊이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이 이 속에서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 하고 불러보면 이 자식아 왜 불러 하고 어디서 하면 어디 있긴 어디서 제일 사랑의 뿌리, 생명의 맨 뿌리, 혈통의 맨 뿌리에 있지 그런다는 것입니다. 공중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집입니다. 아들은 부모가 들어가 살 수 있는 사랑의 집이고 남편은 아내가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사랑의 집이고 아내는 남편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사랑의 집이고 형님이 있으면 동생은 형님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사랑의 집이요. 형님도 동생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사랑의 집입니다. 집주 안에 있는 이것은 무슨 유자예요? 자유할 때의 유자가 아니에요. 사방에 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거꾸로 십자가를 세운 것입니다. 이 땅에 이래가지고 거꾸로 여기 붙여놓은 것입니다. 천주, 이것은 두 사람의 집입니다.
하나님의 집도 되고 아담 해와의 집도 되고 할머니 할아버지의 집도 되고 어머니 아버지의 집도 되고 내 집도 되고 천세만세 수많은 인류 개개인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천세만세 같은 집과 같은 가치의 사랑을 해서 하나 되어 가지고 천상으로 이양해 가는 것이 이상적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완성한 가정입니다. 그 가정에서부터 자유가 있는데 타락해 가지고 행복이 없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행복하려면 할아버지 할머니에 있어서 오목볼록이 깨지지 않고 꽉 붙들고 천년만년 요동하지 않아야 됩니다. 어머니 아버지도 그것이 틀어지면 왼가당 땡가당 하지요. 아들 딸도 그러면 삼대가 전부 다 녹아나는 것입니다. 이 철칙 같은 천리의 궤도에 일치될 수 있는 모델적인 환경 여건을 어떻게 땅 위에서 충족시키느냐 하는 것입니다. 무슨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것을 메우고 가겠다고 하는 것이 인생의 행로, 가정을 거느리고 사는 생애의 목적이느니라. 아멘. 천주는 누구나 들어와 살 수 있는 집입니다. 온 세계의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 딸인데 하나님의 가정 식구라고 하는데 그 하늘 땅의 집에는 어느 누구나 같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지구성에 있는 모든 집이라는 것은 흑인, 백인 할 것 없이 누구든지 다 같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천주라고 하게 되면 하나님이나 땅 위에 있어서 부자지 관계, 부부 관계, 자녀 관계의 전부가 같이 살 수 있는 집이라는 것인데 천주라는 것은 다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사람 몸뚱이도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을 보게 된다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그랬습니다. 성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들어와 살 수 있는 집입니다. 두 사람, 내적 사람과 외적 사람이 하나 되어야만 하나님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눈도 둘이 하나 되어야만 완전한 눈이 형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계는 쌍쌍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우주는 쌍쌍이 서로서로 하나 되어 가지고 잘 살 수 있는 서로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남편은 아내가 사랑할 수 있는 집입니다.
또 아내는 남편이 들어와 살 수 있는 사랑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몸과 마음이 하나 안 되게 되면 문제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둘이 하나 된 그 가운데에는 반드시 중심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중심을 무엇이 모시느냐? 참사랑입니다. 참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모의 사랑이 연결되고 핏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우주가 생겨나게 된 존속의 근원인 것입니다. 참사랑 때문에 이 우주가 생겨났고 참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한 것입니다. 그런 참사랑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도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이 없어가지고는 사랑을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이 완성해서 성년이 되면 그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들어와서 사랑을 만듭니다. 하나님이 좋아함과 동시에 아담이 좋아하는 격동적인 사랑을 하나님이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최고의 신성한 성전입니다. 성전, 거룩할 성자예요. 그래서 참사랑 가운데는 어디나 하나님이 들어가 계십니다. 왜 인간이 참사랑을 좋아하느냐? 참사랑만 가지면 벌써 하나님이 거기에 계십니다. 주인이 있게 마련입니다. 아담 해와가 성년이 되어 사랑할 때 아담 해와의 몸은 우주를 창조한 하나님이 그 속에 들어와서 최고의 신성한 성전을 이루는 거룩한 곳이 됩니다. 내 마음 가운데 들어와 계시는 하나님과 내가 사랑으로 하나 되면 나는 무엇이겠습니까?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이고 아내라면 하나님의 아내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주고받아서 하나만 되면 그도 나요 나도 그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 나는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고귀한 것이 인생입니다. 사람은 무엇이냐 하면 실체를 쓴 하나님의 몸입니다. 하나님의 실체를 쓴 몸이기에 인간은 외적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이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아기들은 전부 어머니 몸의 분신체입니다. 피, 살, 뼈 할 것 없이 전부 어머니 것을 나누어 가지고 태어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실체요 자기의 몸 제이의 나이기 때문에 사랑 안 할 수 없어요. 아담 해와가 하나님한테서 갈라져 나왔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아담 해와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타락하기 전의 아담 해와는 하나님을 대해서 만질 수 있고 볼 수도 있었지만 타락한 후에 아담 해와는 하나님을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생각도 할 수 없이 됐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가 차요. 우리의 마음은 몸의 집이요 몸은 마음의 집인 동시에 사랑의 집입니다. 남편은 아내의 사랑의 집이요 아내는 남편의 사랑의 집이요 부모는 자식의 사랑의 집이요 자식들은 부모의 사랑의 집입니다. 이런 가정적 이상을 중심 삼고 큰 것이 작은 것을 흡수하여 보다 큰 것을 향해 발전해서 최후에는 하나님 가운데 들어가 살 수 있는 일체, 사랑을 중심 삼은 하나의 일체가 되어 정착할 수 있는 집, 안식의 집에서 살 수 있는 해방된 하늘의 아들, 딸이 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